안녕하세요. 영양제 읽어주는 연구원 비밀기록입니다. 흰머리, 새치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정말 많으시죠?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최근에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거든요. 우리가 흰머리 없애려고 먹는 영양제들 있잖아요. 이게 대부분 오히려 우리 몸에 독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저도 이거 알고 깜짝 놀랐어요. 제 주변에도 새치 때문에 비오틴이다, 블랙푸드다 정말 이것저것 챙겨 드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근데 문제는요, 우리가 흰머리가 나는 진짜 원인 모르고 그냥 광고만 보고 무심결에 사 먹으면 오히려 간이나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40대 넘어가면서 새치 확 늘어나시는 분들 정말 속상하시죠? 저희 어머니도 그러셨어요. 염색도 귀찮고 계속 올라오는 흰머리 때문에 스트레스가 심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영양제가 진짜 도움이 되는지, 어떤 건 오히려 독이 되는지, 그리고 우리가 피해야 할 성분들까지 아주 하나하나 정확하게 짚어드릴게요. 흰머리와 새치 이야기를 하려면 먼저 우리 머리카락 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부터 알아야 됩니다. 머리카락 뿌리에는 머리색을 만드는 세포와 머리카락 자체를 만드는 세포, 이렇게 두 가지 줄기세포가 함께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스트레스 받거나 잠을 못 자고 몸이 계속 힘들면 이 세포들이 마치 사람을 과로하는 것처럼 피로해져 버립니다. 이걸 세포 번아웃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이럴 때 도움되는 유명한 연구가 하나 있습니다. 세계적인 학술지인 네이처에 실린 연구인데요. 하얗게 변한 현상이 관찰됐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머리카락을 만드는 다른 여기에서 중요한 점은 머리카락을 만드는 다른 줄기세포. 여기에서 중요한 점은 머리카락을 만드는 다른 줄기세포도 함께 피곤해진다는 것입니다. 즉 흰머리와 탈모는 완전히 다른 문제가 아니라 그 원인 때문에 함께 무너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왜 흰머리 영양제 99%는 독이라고 생각할까요? 이 이유는 대부분의 제품이 몸에 이런 피곤해진 줄기세포를 회복하는 데는 관심 없고 그냥 광고에서 들어보면 좋아 보이는 성분만 넣어서 만든 제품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비오틴, 블랙푸드 같은 성분이 대표적이죠. 이건 정확히 말하면 머리카락의 모양을 만드는 데는 도움을 줄 수 있지만 머리색을 만드는 줄기세포를 되살리는 데는 거의 도움이 안 됩니다. 즉 핵심을 유지하지 못하는 겁니다. 또 많은 분들이 비오틴, B군, 블랙푸드 등을 함께 먹고 거기에 다른 보충제까지 더 얹어서 드세요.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 몸은 영양제를 먹으면 일일이 간에서 신장에서 처리해서 내보내야 돼요. 그런데 정작 머리색에 필요한 비타민 12, 철분, 구리, 단백질 등은 부족한 상태인데 필요 없는 영양제만 들어오면 몸은 처리할 것만 계속 늘어난 상태가 됩니다. 이게 간과 몸에 부담이 되는 이유예요. 두 번째 문제는 비타민 B군과 카페인 조합입니다. 요즘 흔한 영양제가 고용량 비타민 B군과 카페인이 합쳐진 에너지 부스터 형태죠. 문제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은 자동으로 긴장 모드, 교감신경이 켜지게 되는데 이걸 아주 쉽게 설명하면 시험 보기 직전처럼 몸이 바짝 긴장하고 이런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런 상태에서 각성 효과까지 주는 성분까지 넣어버리면 긴장한 몸을 더 긴장시키는 꼴이 됩니다. 결국 머리색을 만드는 줄기세포는 계속 쉬지 못하고 피곤해지는 거죠. 네 번째로는 내 몸 상태를 모르고 바로 그냥 영양제부터 먹는 것입니다. 갑상선 문제, 빈혈, 영양 부족 또는 면역 질환이 있는 분들은 흰머리가 빨리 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원인을 치료하거나 잡아주는 게 먼저인데 자신의 몸 건강 상태를 모른 채 흰머리를 없애기 위해 영양제부터 먹기 시작하면 필요한 치료는 못하고 쓸모없는 영양, 과부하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영양제는 몸의 기본 상태를 알고 난 뒤에 선택하는 게 안전하다고요. 그렇다면 이런 생각도 드실 겁니다. 그럼 아무것도 먹지 말라는 건가요? 그건 아닙니다. 도움이 되는 방식과 조합은 분명히 있습니다. 저는 흰머리 새치를 막기 위해 영양제를 먹는 이유를 이렇게 세 가지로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 피곤해진 줄기세포가 쉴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이 굳고 줄기세포가 계속 일만 하다가 지칩니다. 그래서 우선 몸을 쉬게 만들어야 됩니다. 이건 명상이나 호흡 같은 생활 습관도 있지만 음식으로는 바나나, 우유, 귀리 같은 식품이 도움되고 영양제로 고르다면 마그네슘이나 테아닌 같은 성분이 몸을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수면의 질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 부족하기 쉬운 핵심 영양소를 채우기 위해서입니다. 흰머리와 관련된 대표 재료들이 있죠. 비타민 B12, 철분, 구리, 단백질 같은 것들이죠. 어렵게 드릴 수 있지만 쉽게 말하면 머리색을 다시 만들어내는데 필요한 주요 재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영양소가 많은 음식은 비타민 B12는 계란, 우유, 어류에, 철분은 붉은 고기, 시금치, 구리는 견과류, 통곡물에, 단백질은 고기, 두부, 달걀 등에서 대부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재료가 부족하면 머리카락의 색을 만드는 과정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세 번째로는 항산화, 혈류관리를 통해 줄기세포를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줘야 세포가 다시 깨어날 수 있어요. 비타민 C, E, 글루타치온, 그리고 혈류를 돕는 오메가3, 아르기닌 같은 성분은 직접 색을 만드는 건 아니지만 줄기세포가 다시 일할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느낌이에요. 지쳐있는 세포에게 물과 공기를 주는 역할, 이렇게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흰머리 새치는 나이가 들어서만 생기는 게 아니에요. 머릿속에 중요한 세포들이 스트레스와 피로로 지쳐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필요한 영양을 채워주고 세포가 다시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면 흰머리와 새치 속도는 분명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는 10년 넘게 건강제품을 연구해온 전문가로 국내의 논문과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잘 알려지지 않는 내용들을 비밀기록 채널을 통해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얼굴 공개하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리며, 얼굴 공개를 하지 않는 만큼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었던 더 좋은 정보들을 요약해서 모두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논문 연구로 검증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구독 버튼을 가볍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댓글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